이십 년 기다렸다. 저가버스 도입 의무화하라. 이십 년 기다렸습니다.
장애인들은 이십 년 전 오이도역 장애인 추락 참사는 장애인 운동의 출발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동권은 새로운 기준을 만들었지만 실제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들은 예산 타령만 하면서 이동권 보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이십 년 동안 이동권 보장 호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와 장애인권운동단체는 지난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오이도역에서 추모제를 열고 이십 년 전 휠체어 리프트에서 추락해 사망한 장애인을 추모했습니다. 추모제를 올린 장애인들은 오이도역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사 호선 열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열차 안에서 장애인들은 그들이 탄 열차를 오이도역 추락 참사 이십 주기 특별 열차라고 정하고 바닥과 창문, 의자에 장애인 이동권은 자유권이다. 교통약자 편의 증진법 개정하라. 서울시는 약속을 지켜라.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하철 엘리베이터 백 퍼센트 설치 등의 문구가 적힌 종이를 붙이고 시민들에게 알렸습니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힘든 날이면.
서울역까지 오는 도중 시민들은 불편한 기색 없이 다른 칸으로 이동하거나 장애인 활동가들의 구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전철이 서울역에 도착, 휠체어 이용 장애인 활동가는 이동권 보장을 호소했습니다.
네. 저희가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지하철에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내리면서 투쟁을 하겠습니까? 장애인들은 이십 년을 어, 이동권을 이야기해왔고 그에 맞는 상황한 그런 협상과 요구를 해왔음에도 서울시는 저희 장애인들의 이동권을 약속을 해놓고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니 왜 승객을 잡아놓고 이렇게 난리치는 거야? 승객, 승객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다른 교통을 뭘 이용해 여기서?
손님분들이 지금 많이 항의를 하고 계시지만 장애인들은 이때까지 이동권 제대로 되지 않는 세상에서 힘들게 투쟁하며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호응을 못 받지.
장애인분들의 그 열악한 상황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아니지.
장애인분들이 투- 투쟁해서 엘리베이터가 만들어졌고 그 엘리베이터를 제 가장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장애인분들과 노, 노인분들이십니다.
그 정도면 충분히 그 정도 대우, 대우 받았으면은
가장 많이 타는 소외자가 계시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너무 압박하지 마시고 서울시청에 항의해 주십시오.
장애인이 제일인가? 이거 몇 명, 몇, 몇, 몇백 명이야 지금.
네, 네.
아유, 뭐 잠깐 좀 못 잠깐이 아니잖아요. 얼마 시간 고통받는 사람들인데 잠깐.
아, 왜 승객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승객들이.
왜 여기서 난리야? 시청에 가서 하든지.
아, 왜 저기 가서 당국에 가서 하지 왜 승객들이 왜 하는 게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누가 책임자야 지금?
좋은데 이게 뭐야?
나와주세요.
얼른 나오세요.
주세요.
그러니까. 막지 마세요. 약자를 생각할 줄 알아야지. 막지 마세요.
하고 있는 사람 무슨 죄야?
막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
뭐 잠깐 그러는 거 아니야?
잠깐이 아니잖아요. 한참 앉아 있었어.
빨리 막아. 이건 너무 지나치잖아요. 막지 말라면 당신들 왜 막어?
당국에 가서 해야지 왜 여기서 왜 승객들이
에? 당신들은 왜 막느냐고. 당신들 서울시장한테 따져. 에? 우리한테 서울시장한테 따지라고 하지 말고 당신들 따지라고.
서울시장에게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기 진짜 저 역시 척추로 인해서 열여섯 개 틱이 박혀있는 사람입니다. 저 오늘 십오 시에 서울대 병원에 예약이 됐어. 전라북도 남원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못하면 또 사 개월 후에 치료할 수가 있어요.
아니 잠깐 지치시는 거는 좋은데
이게 당신 서울시장에 따지는 게 당신들 따지라고. 에? 왜 여기 있는 권력을 시민들한테 따지기 시키냐고. 에?
우리 보고 무슨 뭐 호응해 달라는 거예요?
장애인 활동가는 우리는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상황을 이십 년이나 참아왔다. 우리에게 따질 것이 아니라 장애인 이동권에 무관심한 정부와 서울시장에 따지라고 응수했습니다. 이러한 반박에도 화를 참지 못한 한 시민은 바닥에 드러눕고 여성 장애인 활동가를 위협했습니다. 계속된 항의에 지하철 운행은 더욱 지체됐다가 경찰들이 설득에 나서 열차는 운행되었습니다. 권달주 경기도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상임공동대표는 지하철 엘리베이터는 비장애인들이 주로 이용해 휠체어 장애인을 위한 전용 엘리베이터 시설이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엘리베이터를 타도 장애인보다 노약자, 워커를 끄는 사람들, 유모차 이런 것들이 더 많습니다. 장애인들이 엘리베이터 놔달라고 철로 막고 투쟁할 때 지금 그 엘리베이터 이용하는 분들이 병신들이 집에 있지 불편하게 한다고 그만큼 우리는 욕을 먹었습니다. 그 욕 먹으면서 싸운 엘리베이터 지금 설치 그분들이 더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사는 그런 세상은 이런 편의시설, 이동할 권리, 이런 것들이 완성돼야 지역사회에서 살 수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왜 언제까지 이렇게 투쟁하는 모습만 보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우리가 목소리 내기 전에 정부와 지자체가 이런 이동할 권리 예산으로 법으로 만들어서 이제는 두 번 다시 장애인들이 이동에 갈망하고 내가 가고 싶은 곳 이동권 때문에 못 간다는 그런 목소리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이천일 년 일월 이십이일 회상하면서 다시는 이 땅에 추락 같은 장애인들 리프트 같은 추락 참사가 발생하지 않고 함께 지역사회에서 누구나 편한 이동 권리 만들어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전국의 이동권 쟁취 권리 투쟁을 다시 선포하면서 오늘 지하철로 서울역까지 다시 서울시청까지 이동하면서 버스와 지하철로 다시 한번 이천일 년도를 새기고 싶습니다. 우리 끝까지 투쟁해서 백 퍼센트 저상버스 될 때까지, 리프트 없는 세상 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네! 투쟁!
서울경기행정방송 서정영입니다.